도시의 발달과 주민생활 보도록 하자. 도시의 문제와 해결. 도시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있어요. 도시에서 일어나는 문제. 그걸 조사하는 거를 한번 볼게요. 조사하는 순서를 보면 조사 계획을 세우고요. 그 다음에 조사를 해요. 그죠? 계획을 세우고 조사를 해요. 그 다음에 내용을 정리하고요. 발표하는 거예요. 조사 계획 세우는 거에는 날짜가 있어야 되겠죠? 장소, 조사 내용, 뭘 조사할지 계획 세우는 거예요. 조사 방법은 어떻게 할 건지, 준비물은 뭐가 있는지 계획을 세우고요. 조사를 해요. 어른들한테 직접 가서 또는 신문에서, 인터넷에서, 책에서, 그 다음에 그 조사한 거를 정리를 하는데요. 분석하고 조사 내용을 분류를 해볼 거예요. 분석은 꼼꼼히 따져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분류하기. 비슷한 거는 묶어서 묶어, 서로 묶는 건 분류한다라고 그러죠. 발표하기 볼게요. 발표 자료를 만들고 조사한 도시 문제에 대해 반 친구들 앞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발표할 거예요. 프레젠테이션, 그죠? MS사에서 나온 파워포인트, 그지? 이런 거 있어요. UCC, 동영상, 그지? 자, 도시의 문제가 있어요. 도시 문제, 도시 문제요. 도시 문제인데, 도시 문제예요. 대표적인 문제. 도시에는 주택 문제가 있어요. 왜? 한정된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땅이 넓으면 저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인구에 비해 주택수가 부족하니까 주택이 부족해요. 주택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지? 오래되고 낡은 주택. 지은 지 오래돼서 새로 짓거나 고쳐야 할 그런 낡은 주택이 많아요. 교통 문제. 도로에 차가 많아. 교통이 혼잡해요. <laughs> 차가 많아. 교통사고, 차가 많아. 그치, 차가 많아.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고요. 주차 공간이 부족해요. 환경오염. 자동차의 배기가스랑 공장 매연, 자동차의 배기가스, 수질오염, 생활하수, 집에서 나오는 거, 또 공장 폐수로 오염돼요. 늘어나는 쓰레기와 공장 폐기물, 우리 일반 생활 쓰레기랑 공장에서 나오는 폐기물들이 때문에, 그죠? 땅이 오염돼요. 일자리가 부족해요. 범죄가 증가해요. 어린이집도 부족해요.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까닭은 촌락에 비해, 그지? 도시 인구가 많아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90%가 도시에 살아요. 그래서 발생하는 거예요. 주택 부족, 자동차 증가. 전국을 보면요. 서울과 수도권을 보면 주택이 부족한 거예요. 전국적으로 보다는. 서울 수도권 빼면 거의 뭐 촌락은 아니지만, 그지? 여기에 다 살아요. 그래서 주택이 부족해요. 그래서 주택 보급률이 낮아져요. 자, 자동차. 이 자동차 등록 대수니까 자동차의 숫자는 가파르게 이렇게 증가하죠. 그죠? 근데 자동차가 많아지면 도로도 더 많아져야지 똑같아지는 거지. 근데 도로는 완만하죠. 기울기가. 그지? 도로가 부족해졌어요. 도시 문제 발생의 근본 원인은 도시화가 되고요. 산업화로 인해서 어떻게 도시로 인구가 집중돼요. 쓸 줄 알아야 되겠네요. 도시화 산업화로 인해 도시로 인구가 집중해서 도시 문제, 높은 집, 지금 주 도시 문제였죠. 집값이죠. 교통혼잡하죠. 수질 오염이죠. 일자리가 부족하죠. 범죄 문제는. 집값을 떨어뜨리면 되죠. 어떻게? 집을 많이 지으면 되겠죠. 그죠? 교통이 혼잡한 거는 버스 전용 차로제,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면 되겠죠. 자, 수질이 오염되는 건 물을 갖다가, 그지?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만들면 되겠죠. 물 재생시설이라고 그래요. 또 일자리 박람회 개최하면 되겠죠. 경찰이 많이 돌아다니면 되겠죠. 이런 걸 쓸 줄 알아야 되겠어요. 각각. 알았죠? 도시문제 해결을 위해 참여할 수 있는 거. 개인은 음식을 남기지 않고 다 먹어요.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분리배출을 해요. 그 다음에 합성세제의 사용을 줄일 거예요. 이웃과 함께 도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감시 활동을 해요. 쓰레기 누가 버리나 보고, 그지? 누가 뭐 어기나 보고, 알았죠? 친구들과 함께 이런 봉사활동하고 교통질서 지키기 캠페인을 하면 좋을 거예요.
이거 보죠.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신도시를 개발해도 되고요. 고치면 되고요. 새로운 주거지역을 개발하면 돼요. 새로운 주거지역이 거의 신도시랑 비슷한 거죠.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도로를 만들면 돼요. 지하철을 만들면 돼요. 주차시설을 늘리면 돼요. 차량 요일제를 해도 되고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면 되겠네요.